안녕하세요. 첫 단어부터 파악하는 영어 사용 전략 튜트 에스비입니다. 영어 문법에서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고 명사의 범위를 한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로 사용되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로 사용되는 것이죠. 이렇게 두 가지 용법으로 사용되는 것이 형용사의 역할입니다. 이론적으로는 간단하지만 실제 문장에서 활용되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번째 서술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명사의 범위를 수식하고 한정하는 경우에도 이 형용사를 서술어처럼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영어를 활용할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She is a good swimmer. 그녀는 훌륭한 수영하는 사람이다. 좀 어색한 해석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good이라는 이 형용사를 마치 서술어처럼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서술어는 is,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good은 두 번째 서술어로 그녀는 수영을 잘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문장도 she is a quick learner. 그녀는 배우는 것이 빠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을 영어에서는 she is a quick learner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도 she is a quick study. Study는 여기서 공부, 연구, 그런데 a가 있기 때문에 부정관사 a의 의미를 받아서 공부하는 사람, 연구하는 사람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다면 she is a quick study 그러면 이해하는 것이 빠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 난해한 표현들도 형용사가 두 번째 서술어로 사용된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접근하면 좀 더 쉽게 활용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The police did a quick search. 경찰은 빠른 수색을 했다. 여기서는 명사를 한정해 주면서 이것을 서술어로 수색을 빠르게 진행했다라는 의미로 판단하는 것이죠. Let's grab a quick bite. 여기서는 빠른 한입거리를 움켜쥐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 간단히 먹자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죠. 일상에서 많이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Do you have a minute for a quick chat? 빠른 수다, 잡담을 위한 시간이 있니? 라는 뜻이죠. 간단히 얘기 좀 할까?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형용사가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로 사용된 경우에는 당연히 두 번째 서술어로 사용된 것입니다. She is quick-witted. 그녀는 빠른 재치를 가진 상태이다. 첫 번째 서술어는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빠른 재치를 가진 상태라는 이 부분이 두 번째 서술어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것이죠. 주어의 현재 상태가 아주 재치가 있는 상태다라는 의미입니다. Be careful. 주의해, 조심해 이런 뜻이고 The water feels quick. 그 물이 빠른 상태로 느껴진다. 물이 빠르다란 얘기는 물살이 빠르다란 얘기죠. 그래서 물살이 빠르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Please be quick. 명령문 형태로 해서 빠른 상태로 되어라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좀 빨리 좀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좀 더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있는 그런 형태의 문장입니다. 형용사가 목적격 보어로 사용된 경우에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두 번째 서술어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Please make it quick. 여기서는 명령문 형태에서 주어인 you가 생략된 상태이죠. 그러면 첫 번째 주어가 하는 동작과 상태는 동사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서술어죠. 그리고 타동사이기 때문에 그 동작과 상태가 목적어에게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목적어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를 뒤에 나오는 형용사 quick으로 두 번째 서술어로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빨리 해주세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도 She told him to be quick. 그녀가 그 사람에게 말을 했고 그 사람이 어떤 상태가 되는가, 빨리 하는 상태가 되도록 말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녀는 그에게 빨리 하라고 말을 했다. I need you to be quick. 마찬가지죠. 당신이 빨리 하기를 나는 필요로 한다. 이런 의미가 전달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형용사가 명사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자리 변화와 형태 변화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to the quick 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전치사 to 다음에 명사로 사용됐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명사로 quick이라는 것은 상처에 새로 돋아난 새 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비유적으로 이것이 감정의 중추라든지 급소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말이 그 사람을 칼로 베인 것처럼 뼈에 사무치게 그렇게 상처를 주었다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사로 사용된 것이죠. 대부분의 형용사는 부사로 함께 사용될 수 있습니다. Something in the woods moved. 숲속에 있는 뭔가가 움직였다는 뜻입니다. As quick as lightning. 그래서 아주 번개처럼 빠르게 움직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죠. The pulse quickens. 형용사 끝에 접미사 en을 붙여서 동사로 만든 단어입니다. Quickens 그러면 빠르게 하다라는 얘기죠. 맥박이 빠르게 뛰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맥박이 빨라졌다, 빨라진다 이런 의미죠. The good poem quickens my interest. 여기서는 타동사로 사용된 것입니다. 좋은 훌륭한 시는 나의 관심을 빠르게 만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의 관심을 활기차게 만든다. 그 말은 나의 관심을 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형용사에 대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일상 영어 회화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형용사 백 개를 예문을 통해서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따라 말하면서 형용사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형용사를 확실히 숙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et's get started. Happy.
행복한,
I am happy to see you. Sad.
슬픈,
She is sad because she lost her cat. Angry.
화난,
He is angry about the delay. Excited.
신나는, 설레는,
We are excited about the trip. Nervous.
불안한, 긴장한,
I am nervous about the exam. Scared.
무서운,
She is scared of spiders. Tired.
피곤한,
I am tired after work. Hungry.
배고픈,
I am hungry for pizza. Thirsty.
목마른,
I am thirsty for water. Full.
배부른, 가득 찬.
I am full after the meal. Good.
좋은,
This is a good book. Bad.
나쁜,
That is a bad idea. Big.
큰,
This is a big house. Small.
작은,
This is a small car. Long.
긴,
This is a long road. Short.
짧은 부족한,
This is a short story. Tall.
키 큰 높은,
He is a tall man. Short.
키 작은,
She is a short woman. Fast.
빠른,
This is a fast car. Slow.
느린,
This is a slow train. Easy.
쉬운,
This is an easy question. Difficult.
어려운,
This is a difficult problem. Beautiful.
아름다운,
She is a beautiful woman. Ugly.
못생긴,
That is an ugly building. Clean.
깨끗한,
This is a clean room. Dirty.
더러운,
That is a dirty shirt. Hot.
뜨거운 유행하는,
This is a hot coffee. Cold.
차가운,
This is a cold drink. Warm.
따뜻한,
This is a warm blanket. Cool.
시원한 멋진,
This is a cool breeze. New.
새로운,
This is a new car. Old.
오래된 낡은 나이든,
This is an old house. Young.
젊은,
He is a young man. Rich.
부유한 풍부한,
He is a rich man. Poor.
가난한 서투른,
She is a poor woman. Strong.
강한,
He is a strong man. Weak.
약한,
She is a weak woman. Smart.
똑똑한,
He is a smart student. Stupid.
어리석은,
That was a stupid idea. Kind.
친절한 종료,
She is a kind person. Mean.
심술궂은 야비한,
He is a mean person. Honest.
정직한,
He is an honest man. Dishonest.
부정직한,
She is a dishonest person. Brave.
용감한,
He is a brave soldier. Cowardly.
겁 많은 소심한,
He is a cowardly man. Generous.
관대한,
She is a generous woman. Selfish.
이기적인,
He is a selfish man. Polite.
공손한,
She is a polite girl. Rude.
무례한,
He is a rude boy. Funny.
웃긴,
This is a funny movie. Serious.
진지한,
He is a serious man. Interesting.
흥미로운,
This is an interesting book. Boring.
지루한,
This is a boring movie. Delicious.
맛있는,
This is a delicious meal. Awful.
끔찍한,
This is an awful experience. Comfortable.
편안한.
This is a comfortable chair. Uncomfortable.
불편한,
This is an uncomfortable bed. Expensive.
비싼,
This is an expensive car. Cheap.
싼,
This is a cheap watch. Heavy.
무거운,
This is a heavy box. Light.
가벼운, 밝은,
This is a light bag. Soft.
부드러운,
This is a soft blanket. Hard.
딱딱한, 힘든, 어려운,
This is a hard rock. Wet.
젖은,
The ground is wet after the rain. Dry.
건조한,
The air is dry in the desert. Bright.
밝은, 똑똑한,
The sun is bright today. Dark.
어두운,
The room is dark at night. Loud.
시끄러운,
This is a loud concert. Quiet.
조용한,
This is a quiet library. Colorful.
화려한, 다채로운,
This is a colorful painting. Dull.
지루한,
The day was dull and gray. Sharp.
날카로운,
This is a sharp knife. Blunt.
무딘,
This is a blunt pencil. Round.
둥근,
This is a round table. Square.
정사각형이,
This is a square box. Straight.
직선,
This is a straight line. Crooked.
구부러진,
This is a crooked road. Deep.
깊은,
This is a deep river. Shallow.
얕은,
This is a shallow pool. Wide.
넓은,
This is a wide street. Narrow.
좁은,
This is a narrow path. Thick.
두꺼운,
This is a thick book. Thin.
얇은,
This is a thin sheet. Tight.
꽉 조이는,
These are tight jeans. Loose.
헐렁한,
These are loose pants. True.
진실의,
This is a true story. False.
거짓의,
This is a false statement. Real.
진짜의,
This is a real diamond. Fake.
가짜의,
This is a fake I D. Simple.
간단한, 검소한,
예문, this is a simple recipe. Complex.
복잡한,
This is a complex system. Public.
공공의,
This is a public park. Private.
사적인,
This is a private property. Legal.
합법적인,
This is a legal document. Illegal.
불법적인,
This is an illegal activity. Available.
이용 가능한,
This seat is available. Unavailable.
이용 불가능한.
This service is unavailable now.
오늘 배운 이백 개의 형용사들을 꾸준히 복습하고 실제 대화에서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쑥쑥 늘어날 겁니다. 감사합니다.